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생각 바꾸기 채널 열네 번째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조금 또 더 어려워진 내용인 것 같아요. 그러나 반드시 영성인이라면 이 부분뿐만 아니라 이 서른여섯 가지의 아이디어들을 과학적 측면에서 영성과 이렇게 음, 맞물려서 접목시키면서 설명해 가는 거니까 꼭 반드시 숙지하시고, 그리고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아니 정말 그 저하고 같이 공부하는 팀원들에게도 부탁 말씀드려요. 뭐냐면 자꾸 머리로 이 멘탈 지식만 자꾸 채우려고 하시기보다는 정말 그 네 개의 몸체들을 정화하는 기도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조금이라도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 바꾸기, 지금보다 더한 개인 존엄의 삶. 반드시 이 개인이 존엄하다는 걸 우리 인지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보다 더한 품격 있는 삶, 존엄해지는 자체가 품격 있는 삶이겠죠. 지금보다 더한 자신을 만들기보다 하늘과 함께 공동 창조해 나가는 자기 만들기, 자기 창조, 나를 만들기를 원한다면 낡은 생각을 자꾸 교체하고, 그리고 영체도 죽이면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우리의 목표 지점인 백사십사 단계의 여정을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 조금 어려운 얘기라고 미리 말씀드렸어요.
두 개의 자아상 여전히 예, 가장 마음의 예, 기저에 깔아놓고 정말 내가 참나로 살 것인가, 거짓 나인 에고로 살 것인가, 이것은 우리 스스로 선택의 문제입니다. 생각 열아홉 번째인데요. 백사십사 단계의 의식 수준들입니다. 백사십사 단계의 의식 수준들이라는 게 뭘까? 자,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특정 수준의 인식 혹은 의식의 소산입니다. 인식이란 말과 영어 표현에서는 인식이란 말과 의식이란 말 자체가 약간의 그 뉘앙스뿐만 아니라 뭐 의미나 뜻도 차이가 있어요. 하지만 한국말에서는 이게 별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인식한다. 인식한다 그러면 단순하게 자기가 누구인지 인식한다. 음. 근데 이게 의식이 조금이라도 이렇게 높아진 상태에서 자기가 누구인지 아는 거지. 당신 누구세요? Who are you? 묻는다면 누구도 답을 잘 못하세요. 예, 인식 수준 혹은 이 의식의 소산에서 어, 이 세상은 존재한다. 그런 얘기고요. 특정 수준의 인식이 항상 동일한 결과를 만드는 방식을 이해하기 시작할 때, 이 무슨 말이냐? 특정 수준의 인식이 항상 동일한 결과를 만드는 방식. 그러니까 특정 수준의 의식 자체가 항상 동일한 결과를 만드는 방식. 그게 뭘까요? 자, 이거 의문점을 하나 놔두고, 그러면 우리는 그 인식 수준을 초월할 수가 있다. 항상 그 자기 인식 수준 여하에 따라서 자기 결정이 생겨요. 그러니까 스스로를 창조한다든지 이 세상을 달라지게 한다든지 뭐 많은 생각들을 하고 말들을 하고 뭐, 응? 어마어마한 어, 이런 이 시끄러운 세상이 되어지지만 항상 동일한 수준, 그 동일한 결과를 만들어내요. 동일한 수준에서 특정 수준이라고 했는데 동일한 수준이 동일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 수준이라는 게 뭘까? 인식 혹은 의식이라 이겁니다. 근데 그 의식을 초월하기 위한 노력을 해보셨냐고. 내 인식 자체를 좀 초월하고 뛰어넘어 보려는 노력을 하셨느냐는 거지. 그 노력은 사실은 우리들끼리 하는 얘기죠. 우리들끼리라는 말은 우리 그룹에서 공부하는 사람들끼리 같이 공유하고 하는 소리야.
당신의 영체를 죽여야 한다. 근데 사실은 그게 의식체예요. 영체라고 스피릿이라고 어, 설명을 하지만 이게 의식체라고, 의식하는 나. 근데 항상 제자리 걸음하게 하고 천년이 가도 만년이 가도 제자리 걸음하게 하는 이게 영체라고요. 그래서 우리 안에 살아있는 이 영체가 또 존재하는데 이게 우리를 수천 수백 년, 음? 그냥 제자리 걸음하게 해요. 윤회를 계속 거듭하고 거듭하고 해도 제자리 걸음하게 한다. 그 영체를 죽여야 돼요. 섬뜩한 얘기지만, 음? 죽여야 돼요. 그래야 뛰어넘어요. 이 영체는 우리를 항상 위로합니다. 특징이 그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막 위로해. 그 괜찮지요. 좋은 것 같지요. 그래서 항상 그 위로받는 심정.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듣는 거 거의 다 이 기독교인들 잘 들으셔야 돼. 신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들리는 거. 왜 제가 이렇게 손가락질하는 줄 아세요? 그게 영체의 소리야. 그게 당신의 영체의 소리라고요. 이 분별을 못하면, 아, 주님께서, 우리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내게 음성을 주셔서, 놀라지 마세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그 위로 속에서 멈춰 있어요. 어린아이는, 어린아이는, 예? 어린아이 수준, 이 유아 수준에서는 유치원 선생님의 위로와 부모님들의 도닥거림과 그 속에서 성장을 해요. 그 속에서 성장하고 안정을 누려요. 그러나 우리 이 성인된 이 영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그거 안정을 누리고, 응? 그냥 위로나 받으려면 하지 마세요. 안 해야 돼요. 시간 낭비. 왜 이렇게 극단적인 말씀 먼저 드리냐면, 의식 수준을 차고 올라간다고 하는 것이 대단히 대단히 우리 삶의 여정에서 중요한 문제이고, 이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영체가 죽어야 한다. 나를 위로하고 있는 이 영체가 죽어야 한다. 명심하시면서 넘어가 보십시다. 지구상에서 우리에게 가용, 가용, 가용. 이 가용이라는 말을 좀, 이 번역하신 세완 예수님께서 <laughs> 이 가용이라는 말을 좀 잘 쓰시더라고. 물론 요즘 뭐 유행하고 써요. 예. 이 지구상에서 우리에게 가용한, 가용한, 사용한, 음? 폭넓게 사용한 이 인식의 백사십사 단계의 수준들이 있다. 수준들이 있어요. 수준들이. 그래서 그 사십팔 단계부터 시작한다고 그래요. 그 이유는 저도 몰라요. 단지 이 킴 마이클이라고 하는 분을 통해서 예수님이나 상승 마스터들이 준 메시지, 응? 전달해 주신 말씀에 의해서 백사십사 단계이고 구십육 단계이고 사십팔 단계로 이렇게 나누어서. 근데 우리는 사십팔 단계에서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시작한다.
이 수준에서 아주, 그러니까 사십팔 단계 수준에서는요, 아주 정말 그 영적인 유아거든, 유아, 유아인데 아주 국소화된, 국소화된 이 말조차도 잘 흔히 보편적 사용하는 단어는 아닌 것 같아요. 이 국소라는 말은 이렇게, 예? 폭넓은 어떤 area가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작은 단위에, 작은 단위에 그 국소화된 자기 인식을 갖고, 그러니까 코앞에 것만 안 봐. 심리학에서 뭘 말하는 줄 아세요? 인간은 자기 보고 싶은 곳만 보고 보고 싶은 것만 본다. 이 깝깝할 노릇이야. 이게 대단히 갑갑할 노릇이라고. 이게 국소화된 거지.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게 국소화된 거지. 정말 정말 이 갑갑한 사정이 바로 이거예요. 보고 싶은 것만 봐. 어? 그렇게 다른 게 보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식의 폭이 좁아요. 그러니까 의식의 단계가 낮을 수밖에 없어요. 이 국소화된 인식을 갖고 있고 여전히 우리 자신보다 더 큰 온전함에 연계되어 있다는 감각을 갖고 있어야만 하는데, 이 육화 중에는 대부분 성장 상태에 있지 않으면, 성장으로 계속 단계가 올라가지 않으면, 의식 수준이 높아지지 않으면 몰라요. 의식 수준을 높이기 전에는 전혀 인식이 안 돼. 인지가 안 돼요. 인지 자체가 안 돼요. 왜냐? 보고 싶은 것만 보니까. 뭔지 아세요? 돈에 관심 있는 사람 돈만 보여요. 이 육체적인 이, 이 완력을 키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건강을 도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십 년 동안 헬스를 이제 매일 하다시피 한때도 있었지만, 나이가 들면서 일주일에 뭐 많이 가야 사 일, 그 다음에 이, 삼 일 정도. 요즘은 아예 못하고 있어요. 뭐 헬스 한번 갔다 오고 나면 이틀씩은 뭐 그냥 꼼짝을 못 할 것 같아요. 사람이 처져가지고 힘이 안 생겨. 이 근육 단련을 이제 했는데요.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우리 시각의 그 국소화에 대해서요. 굉장히 나이 먹어서 운동하면서 후회되는 부분이 힙을 키워야 된다는 걸 몰랐어요. 그 어디만 보이냐? 가슴만 보여요. 남성들이 여름에 반팔 입고 말이야, 어깨 파진 런닝 입고 이렇게 탁 바닷가에서 자랑하고 싶은 거 여기거든. 여성들도 마찬가지겠죠. 근데 뒤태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쓰는 거야. <laughs> 제가 그랬다고요. 근데 요즘 청년들 운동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막 그 여성들은 애플이라고 그러지, 애플 힙. 남성들은 응? 마찬가지예요. 빵빵한 뒤태를 보면 야, 왕부러. 정말 부럽다. 신경 많이 썼구나.
굉장히 이제 수십 년 운동을 하다 보면 척 보면 그 사람의 자세, 예, 모습, 앞뒤태가 다 그냥 한눈에 확 들어버리죠. 어디 많이 신경 썼구나. 어, 좋아. 뭐 이렇게. 근데 제가 이 앞부분만 신경을 썼지 이게 국소화된 시각이라 그것만 보인 거야. 그게 뒤태를 신경을 안 쓴 거예요. 그래도 이제 등 운동을 좀 이제 해본 솜씨가 있어서 제가 가끔 목욕탕에 가서 뒤태를 보면서 등 쪽 줄기를 보면 이 기립근, 이 기립근이 얼마나 반듯하게 그리고 굵직하게 단단하게 서 있느냐에 따라서 허리 힘이 좋거든. 등 근육 운동을 조금 했더니 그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 힙은 완전히 그냥 뭐 어린애 살이에요. 키우려고 생각을 못했으니까. 그게 바로 운동하면서도 한 개인이 그 국소화된 시각 가지고 자신을 바라봤다 이거지. 의식 상태 마찬가지예요. 정말이지 자기 자신을 볼 줄 모르거니와 다른 사람도 안 보여. 세상에 안 보여요. 그러니까 그 국소화된 시각을 가지고 정치를 한다? 아, 자기네 그룹만 보여. 국민 안 보여. 예? 이게 우리의 시각이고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싶은 곳만 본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국소화된 시각이다. 자, 넘어가십시다. 그게 우리 육하 중에는 정말 성장 상태에 있지 않으면 모른다요. 안 보인다요. 모른다가 안 보인다예요. 의식 상태가 낮은 수준에 있기 때문에 폭넓은 인식을 가지고 올 수가 없어요. 인지 능력을 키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심지어는 인지부조화란 말까지 있잖아요. 많이 유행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만약 우리가 더 큰 연계감, 더 높은 연계감을 생각하고 그걸 유지한다면 우리는 점차적으로 백사십사 단계의 인식 수준으로 성장할 때까지 그것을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더 큰 연계감, 더 높은 연계감, 이게 뭘까요? 그것이 온전함에 이르는 길인데 이 수준에서 우리가 지구로부터 상승하고 고등왕국에서 불사자의 존재로서 되릴 준비가 되고 가고 있는 겁니다. 불사자. 제 닉을 호처럼 사용하는데 불후예요. 왜 이런 닉네임을 제가 활용하게 됐냐면 어느 날 제 입에서 그냥 스스로 튀어나왔어요. 불후. 그렇게 정확하게 나온 게 아니고 부루부루 했거든요. 이 의미는 또 따로 있기는 하지만요. 불후, 불후의 명곡, 불사자라는 의미입니다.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필멸, 필사의 감각을 그때부터 내려놓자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불후라는 제 닉을 사용하게 되면서 예, 오랜 동안 등불지기라고 하는 닉네임을 사용했었죠. 기적 수업할 때. 자, 넘어가 보고요. 예, 생각의 이십 번째, 스무 번째 단계, 서른여섯 번째, 서른여섯 가지 생각 중에서, 어, 이건 조금 그렇다. 내려와야 되겠다. 네, 자유의지 활용입니다. 자유의지. 서른여섯 가지 중에 스무 번째 생각이에요. 자유의지 활용인데 이건 제가 다른 제목이고요. 자기 인식에서 성장하기 위한 유일한 길은 우리의 자유의지를 활용하는 겁니다. 자유의지. 자유의지가 없다라고 말한 양반이 있어서 그 책을 내가 사서 봤어요. 와, 완전히 속된 말로 <laughs> 좌빨 시각이야. 아유, 이런 얘기를 흘러가면 안 되고, 어쨌든 자기 인식에서 성장하기 위한 유일한 길은 우리의 자유의지를 활용한 거예요. 그것은 성장할 기회를 찾아서 선택들을 하고 그 결과들을 체험하는 것에 의해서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아, 이 지점에서 내가 죽어야 성장하겠구나. 그 내가 죽는다는 게 영체가 죽는 거예요. 저는 사십 일, 에, 이 사십 일 동안 물만 먹고 금식을 했죠. 언제 했냐? 팔십구 년도에. 아, 뭐 그, 그 단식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할 때 왜 목적이 뭐냐? 죽으려고요. 아, 죽으려면 자살하지. 아니요. 그때는 영체가 죽어야 한다는 것도 몰랐어요. 단순히 기독교인으로서, 예? 내 이놈의 육성이 죽어야겠구나. 이놈의 육성, 이게 환원해서 바꿔서 말하면 에고가 죽어야 된다는 건데, 그 당시에는 에고란 단어조차도 몰랐어요. 어쨌든 그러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을 했어요. 그렇게 노력을 했다고요. 내 에고 자체를 죽이기 위해서 어떻게 했느냐. 스님들이 면벽수도를 한다는 말을 듣고, 목사인 나는 왜 못해? 그래서 앉아서 수면도 취해봤어요. 앉아서. 일 년간. 그렇게 또 마음을 먹으니까 이 뇌에서 어떤 게 일어나냐면, 집에 들어가서 편안하게 이부자리에다가 내 몸을 못 눕히겠어요. 그렇게 수련이 돼서 그런지 고속버스를 타고 아주 먼 시간을, 장시간을 가도 그냥 이렇게 있어요. 눈을 감은 채로. 자다가 깨보면 이렇게도 안 했어요.
이 인간이 얼마나 그런 존재인지를 그때도 이제 새삼스럽게 깨달았습니다만은 어쨌든 나 자신을 죽어야 되겠다, 죽여야 되겠구나 라고 지금 보니까 그게 영체가 죽는 수단이었어요. 어쨌든 그렇게 수십 년 전부터 어? 굉장한 노력을 통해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제 고백을 이렇게 겸해서 해드리는 것은 일종의 기독교인들 하는 간증이에요. 그야말로 간증이라고. 어, 그러니까 죽더라고요. 죽어요. 용서라는 단어를 입에 달고 산 것이 삼십 몇 년이에요. 따져보니까. 용서, 용서, 용서. 내 마음에 안 드는 모든 건 다 용서했어요. 제 인식 수준에서 마음에 안 드는 건 그냥 모두 다 몽땅 다 용서했어요. Forgiveness. 그러면서 병행했던 게 나를 죽이려고 하는 노력을 너무나 많이 한 이게 자유의지 활용이라니까. 누가 시켰어요? 내 자유의지로 한 거지. 그러니까 정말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독교의 구원은 노력 없는 구원, 거저주는 구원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기독교 목회자로 살았지만, 과거 얘기예요. 살았지만 사실은 기독교의 컨셉, 개념과 안 맞은 사람이지. 어쨌든지요. 거저주는 구원이나 따먹으려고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 혹시라도 과거의 기독교인이었던 현재의 기독교인이었던 지금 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생각을 바꾸세요. 노력해야 합니다. 어떤 노력? Sanctification, 성화에 이르기 위한, 네? Glorification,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기 위한, 네? 노력을 하셔야 돼요. 어쨌든지 가십시다. 성장을 위해서는 참말로 내가 어떻게 해야만이 나 자신이 과거를 나를 죽이고 선택할 수 있을 것인지 그 선택지를 잘 선택해서 어? 결과를 체험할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을 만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이 영상의 길이가 길어지겠어요. 우리가 진정한 자유의지를 갖기 위해서는 사십팔 단계 인식 수준 밑으로 가지 않도록 선택하는 것이 조-, 중요합니다. 이것을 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우리가 더 큰 온전함의 일부인 것을 부인하지 않아야 돼요. 기독교식으로 말한다면 내 영혼이, 이? 내 영혼의 아버지인, 이? 아버지인 저 위에 계신 그 존재, 그 아버지의 존재와 내가 하나로 일직선상으로, 그야말로 일직선상으로 연계가 되어지도록 노력해야 된다. 그 소리고, 우리식으로 현재 우리 그룹의 사람들식으로 말하자면 아이엠과의 나의 관계입니다. 영혼이라고 하는 존재는 네 개의 몸체들을 타고 앉아 있는데 지금 우리들이 노력해야 되는 것은 그 연계, 연계, 연계라고요. 그래서 정말 성장해야 된다. 뭐가 성장이요?
기독교 방식으로 영혼이 성장해야 된다고 했지. 근데 그 말도 안 맞는 말이야. 불변하는 거라고 얘기하니까. 사실은 의식의 단계가 높아져야 된다. 인식의 폭의 깊이가 새로워지고 새로워지고 날마다 새롭게 하소서 하듯이 그렇게 새로워져야 합니다. 지상에서 사는 동안 행동들의 결과를 되돌아온다는 생각을 하지 않은 채로 내가 산 것은 내가 산 방식대로, 내가 산 것은 내 방식대로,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마음대로 하고 살아요. 그게 자유의지야. 그러나 그 자유의지의 결과를 반드시 책임으로 돌아온다. 그게 cause and effect예요. 심은 대로 거둔다 그 말입니다. 성경으로 말하면 신약성경 사울, 사도 바울의 말처럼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심은 대로 거둔다. 뿌린 대로 거둬요. 뿌린 대로. 이, 아니, 우리나라 속담도 있잖아요. 콩 심으면 돼 콩 나고 팥 심으면 돼 팥 나고 말이야. 어? 그런데 왜 사람들은 그 생각은 항상 여기다 좀 새기고 살아야 되는데 이마에 새기고 살아야 돼. 내가 한 행동은 반드시 되돌아온다. 속담은 잘도 하면서 심은 대로 거둔다는 거. 어? 성경에도 있는데 그 이게 무슨 법칙이냐? 우주 거울 법칙이다. 자유의지를 활용해서 살 때 반드시 자기 책임으로 돌아온다. 그래서 사주팔자가 있는 거다. 무시하지 마세요. 그러나 이건 변하는 거다. 사주팔자 변해요. 팔자소관 바꾸는 거예요. 그래야 생각을 바꾸자 그 말이에요. 그래서 생각 바꾸자는 거예요. 그냥 수천 년 윤회하는 동안에 가지고 왔던 생각들을 그대로 갖고 또 살고 또 살고 그러다가 또 이게 쳇바퀴 도는 거거든. 이게 반복하는 거거든. 그러나 이 반복을 종식시켜야 합니다. 이 반복을 끝내야 돼요. 종식이란 말은 끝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벗겨내야 돼요. 계속 undoing 해야 합니다. Undoing. 벗겨내고 또 벗겨내고 또 벗겨내고 무슨 옷? 거지 누더기 옷. 얼마나 수천, 수만 년, 이백만 년이래. 자, 복장 터질 일이야. 이걸 벗겨내야 돼. 그리고 어떻게 새 옷을 입어야 되는데 기독교식으로 말하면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돼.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게 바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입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그 말이 새 사람을 입어라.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 절 새 사람을 입어라. 그 말이 바로 의식이 새로워지는 거, 의식의 단계가 새로워지는 거, 사십팔 단계에서부터 계속 구십육 단계로 차고 올라가야 된다는 거. 구십육 단계에 있으면 고등해지기 시작. 그러나 거기서도 백사십사 단계까지 차고 올라가야 된다. 그러나 오르면 오를수록 더 힘들다. 왜? 로켓가 무중력 상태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중력 상태에 어마어마한 저항이 생기거든. 예를 드는 거예요. 자, 온전함에 대한 연계를 거부하는 거, 그건 바로 사십팔 단계 이하로 추락하는 수단이야.
온전함이 뭐예요? 온전함이 바로 I am과 하나 되는 거. 그래서 온전함에 대한 연계를 거부하게 되면 이고의 환영, 에고의 환영들의 조합을 받아들여야 돼. 에고가 만든 환영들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영체가 끌고 가는 대로 계속 끌려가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 환영은 세상에 대한 우리의 지각을 왜곡시키는 하나의 베일을 이룬다. 베일. 베일이 뭐예요? 차일. 커튼이요, 커튼. 그래서 앞이 안 보여요. 눈이 안 뜨여진다고. 불교 전승에서 이 마야의 베일이라고 불려왔던 거죠. 응? 기독교 전승에서는 뭐예요? 사탄 마귀, 마귀가 씌었다. 근데 그게 이 세상 임금이다. 이 세상 임금. 예수님 그랬잖아요. 이 세상 임금이 오리라. 그러나 그와 나는 상관이 없다. 이 세상 임금 마귀가 새끼가 와도 나를 아무리 꼬셔서 나를 아무리 저 구덩청에다 집어넣으려고 해도 나한테는 상관없는 일이다. 여기까지 오셔야 돼. <laughs> 여기까지 오셔야 돼. 정말 어떠한 유혹도 전혀, 어떤 감정의 기복도 전혀. 근데 이게 일취월장하면 이 경험 상태에 오게 돼요. 그러더라고. 그렇다고 해서 자신감을 갖고 까불지는 않죠. 에? 그것은 진정으로 우리가 분리된 존재들이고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분리되었다는 지각에 기반해서 그 지각, 오감의 그 지각에 기반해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규정할 수 있다고 우리를 믿게 만드는 이 환영들의 조합입니다. 지각을 믿고 살아요. 지각. 이 지각을 믿고 사는 게 오감을 믿으면 안 돼요. 제가 이 오감을 말하는 전문가잖아. 예? 그냥 전문가 아니에요. 이 오감 때문에 생긴 모든 심리적 구조, 이거 치료하는 사람 아니었어요? 오감 믿으면 안 돼요. 근데 오감 믿고 살아. 다섯 가지 감각에 믿고 살아. 이게 꼴랑 속는 거야. 이게 분리의식이에요. 이게 분리를 기반으로 하는 감각이라고. 우리는 감각 기반을 가지고 살면 안 됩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더 크고 더 높은 의식 수준의 연계 속에서 하늘이 주는 직관을 통해서 살아가야 돼. 그 직관을 조심해야 돼. 또 영체가 속여요. 계속 말해주거든요. 그 경험 많이 하신 분들 아실 거야. 정말 꼬박 속습니다.
잘된다 잘된다 믿지 마세요. 그것도 믿지 마세요. 물론 이제 그야말로 내가 자성예언이라고 그러는데요. 내가 내 자신을 향해서 자꾸 좋은 소리 하면 또 좋은 대로 가긴 해요. 그런데 이거 정말 분별을 잘 하셔야 되고, 이제 오늘 여기서 이제 마, 에, 여기까지 여쭙겠는데요. 정말이지 자기 영체를 죽이고 나 자신을 죽이기 위한 노력, 그게 자유의지의 최고 활용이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